엔터가 두 대나 있는 귀한 장면입니다.
このホーネット様の華麗な装甲に任せなさい。
철급으로 매치한테 가야 되나? 이거 철급으로 얘네들 뚫리긴 하잖아. 잘 뚫리지 않나? 다다다다다다. 눈 아프지? 나도 아파.
ハロー、ホーネットだよ。あれ、 指揮官何ぼーっとしちゃって。
내 호넷은 이게 뭘 형상화한 거야? 벌?
ホーネット様に惚れちゃった？
그래, 확실히 요즘 육 인치급들 고관 안 찍는 게 대세인 것 같아.
指示 を待っ てるわ。
말벌인가? 팬티 같은데? 어? 님들 이거 호피무늬 팬티 꼬리. 어? <laughs> 착한 생각. 이게 아시 아닌디?
敵艦よ、気をつけてね。
아니야. 봐봐, 여기 여기 엉덩이 있고 꼬리. 케이에프야, 대공 꺼라. 너 봐줄게. 대공을 계속 킨다면 난 널 나중에 죽이러 갈 수밖에 없어.
ふーん、チャンス。かけるわよ。
빵. 오, 버블.
目標に接近中よ。
사랑의 티르피츠. 야미. 항적항을 하는데? 엔터? 근데 보통 항, 엔터로 항적항 할 거면 로켓으로 하지 않나? 딜 포텐셜 그게 더 좋지 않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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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이, 질문은 돈 내고 해라. 뭔데요? <laughs> 무슨 질문이?
ふーん、チャンス ね。
아, 이 자식들 뭐해?
畳みかけるわよ。
発艦準備完了したよ。発艦準備完了したよ。
어? 뭐야, 얜 시타가 안 털리네? 무슨 기비, 기반이라 그런가? 아. 오크야! 너 그렇게 백 가면
戦闘機が撃墜されたわ。
오, 저걸 살아나가네.
ノーザプト、手を貸して。
노자돈. 얘는 뭐 떠오르는 게 없네.
オーケー。指揮官、予定通り進んでるよ。
아, 개느려 진짜.
ほーらそこ、さっさと戻るわよ。ふーん、チャンス ね。
아마 신관 때문일 수도 있고.
畳みかけるわよ。ホーネット様に任せなさい。
우기. 아, 두 발? 맛없는데?
ほーらそこ、戻るわよ。
그래도 구축 먼저 잡아야지.
ノーザプト、手を貸して。
야, 자꾸 뇌격기 적 비행기가 왜 여기까지 기어 들어오냐? 우리 팀 왜
ノーザプト、手を貸して。発艦準備完了したよ。
이거 철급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얘 매치 잡을라나?
ふーん、チャンスね。畳みかけるわよ。
어?
指揮官、右から魚雷来てるから避けてね。ノーザプト、貸して。
이젠 피할 수 없다. 앙.
戦闘機が撃墜されたわ。
매치 대공은 어때? 그냥 걘가? 원본, 원본급인가? 아니, 안 뚫려도 잡아야지 어떡해. 여기 이러고 있는데.
目標に接近中よ。増艦を指揮官に戻すわよ。
느림 느림 느림. 항모요? 항모는 카가 사십시오. 카가가 없다! 그럼 카가 사시고요. 카가가 있다! 그러면 그냥 다른 함종을 사십시오. 굳이 카가가 있는데 다른 볼 항모를 사야 되나? 뭐라는 거예요 자꾸? 노잣돈 거리는데? 뭔, 뭔 말임이 저게? 오우 만딜. 그게 왜, 어, 그게 어떻게 노스햄프턴이야? 거짓말하지마. 말도 안 돼. 어이, 지금 내가 벽람항로를 모른다고 지금 놀리는 건가? <laughs> 말이 안 되잖아.
このホーネット様の華麗な増艦に任せなさい。目標に接近中よ。
오, 집탄 레전드. 저렇게 들어가는데.
ふーん、チャン スね。
얘들아, 매치 기어 나오잖아.
畳みかけるわよ。ふーん、チャンスね。畳みかけるわよ。
야, 셰타 개잘 털리잖아. 거짓말. 또, 또 거짓말. 나 항모 잘 모른다고. 아무리 들어도 노잣돈인데 저기 이렇게 노스햄튼이야. 잡겠다.
ホーネット様に任せなさい。増 艦 を指揮官 に戻すわ よ。
야, 근데 비행기 진짜 느리다, 호넷 비행기. 아, 답답한데?
ほーらそこ、さっさと戻るわよ。
어, 야, 호크 큰일났는데?
目標に接近中よ。ブルザイ。
설마 방금 불스아이인가요? 브루스아이? 역시 화자와 마자의 국가인가?
このホーネット様の華麗な装甲に任せなさい。敵巡洋艦撃沈。
님들! 관통 나는 캔자스, 근데 대공쌤. 관통 안 나는 티르피츠, 근데 대공 구림. 선택 좀 빨리. 모가미 근데 왜 저기 있냐? 어떻게 저기 혼자 있냐? 누구한테 갈까? 캔자스는 삼십이 밀리미터라 관통이 돼요. 근데 대공이 세. 근데 티르피츠는 관통이 안 돼. 대신에 대공이 약해. 스트리밍 치지직에서도 합니다. 그런가?
対空支援が欲しいか
아니 그래도 캔자스 대공은 무시 못하지 않나? 가자. 대공방어 안 키는데?
目標に接近中よ。
야, 모가미 뒤지기 오 초 전. 아니 다 뚫, 다 가네? <laughs> 아 놀래라. 아 사령 럭키가이 사령관 팔오팔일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뢰 맞췄어. 님들아 저 그래도 십만 딜 했음. 홀리 몰리 대박. 대박 사건. 근데 왜 머공 안 켰을까?
指揮官、目的地に到着したわよ。
분명 쿨 남아있었을 텐데.
装艦を指揮官に戻すわよ。
키어사지한테 가는 척하면서, 아 키어사지를 캔자스한테 가는 척하면서
目標に接近中よ。指揮官、私たちが優勢よ。
사랑한다. 공격을 너무 일찍 한 것 같은데.
戦果を上げていくわよ。さすがウプルね。
전진.
このホーネット様の華麗な装甲に任せなさい。
캔자스는 이거 철, 아 뭐야, 비 이십오 다시 돌아오면 그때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제디삼 그래도 멀쩡하게 살아있었으면 예추다.
発艦準備完了したよ。
또, 또 역겹기 시작하지. 어?
저게 안 죽어?
ノーザンプト、どうかして。
아이, 님, 님들 때문에 노샘튼 갔잖아. 어?
戦闘機が撃墜されたわ。
저, 저게 어떻게 노샘튼이냐고.
敵戦隊の撃墜を確認。
<laughs> 거짓말하지 말라고.
やる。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지금? 아이, 안 믿어. 칸코레가 워, 워십이랑 콜라보 하겠네. 그 정도면. 어? 켄자스야 꺾어야지. 나한테 죽어야지. 아니다. 아니, 아, 맞아. 안돼!
増艦を指揮官に戻すわよ。
왕.
発艦準備完了 したよ。
야, 나 지금 이제 결계 치러 간다. 전투기 결계.
指揮官、勝利目前ね。
그렇긴 하네.
ホーネット様がいるんだから 当然ね。
그게 노샘턴이 아니면 난 뭘 할 수 있지?
発艦準備完了したよ。
야, 근데 얘도 살짝 씹덕티 안 나면서 이쁜 편 아니야? 두 개야 처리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아, 이게 팔이구나. 여, 여기. 나 이거 처음 봤어. 숫자 있는 거. 하지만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帰ってくるわよ。
닭갈비 볶음밥 오늘 나중에 먹어야겠다.
どうよ、これがホーネット様の実力よ。私もすごいでしょう。
오이데쇼. 너네들은 따봉이다. 어? 엔터프라이즈 뭐 계속 하는 것 같던데 나보다 점수가 낮네? <laughs> 아니 근데 생각보다 매츠 시타가 잘 났어.